오늘 저 혼자 온 게 아니라 반려견과 같이 왔습니다. 살인진드기 만나서 기피제 테스트도 해보고 채집도 하고 여러가지 해볼 생각이고요. 자, 오늘 도움을 주실 워킹 시그널 마케팅 대표.
안녕하세요. 지홈랩스 브랜드 담당자이고요. 이 친구 올라의 아버지입니다.
밑에서 기피제를 도포를 하고 왔어요. 그죠? 자, 강아지한테 진드기가 붙나 안 붙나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바로 들어올게요. 자, 진드기가 얼마나 달라붙었는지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위에서 진드기가 두 마리 붙은 걸 제가 바로 봤거든요. 근데 애들이 떨어졌고 지금 진드기를 또 찾아보고 있습니다. 자, 진드기가 이렇게 붙었는데 기피제를 뿌린다고 해서 진드기가 안 붙는 게 아니라 진드기는 풀에 있다가 갈고리처럼 달라붙는 거기 때문에 기피제를 뿌려도 진드기가 붙습니다. 뒹구르죠, 뒹구르죠? 저기 뒹구는 게 떨어지려고 뒹구는 거거든요. 결국엔 내려오게 됩니다. 내려왔어요. 강아지한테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. 기피제를 뿌렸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나오는 거죠. 수고했어, 올라.
진드기라는 게 사실 갈고리로 털에 걸리는 형태로 붙기 때문에 기피제를 뿌린다고 하더라도 붙을 수는 있어요. 기피제를 안 뿌렸으면 탈출하려고 이 털 속으로 파고 들어갈 텐데, 저희가 자랑하는 거는 효능 및 효과라고 적힌 부분에 모기, 진드기, 기피라고 쓸 수 있는 제품은 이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승인받은 제품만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